안녕하세요. 해그린티비입니다. 여기는 영남알프스인데 인공폭포지만 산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너무 멋있어요. 그런데 저도 여기 처음 와봐요. 이거 전나무 열매 같은데요, 이거. 맞죠? 어렸을 때 이렇게 했었던 향나무 열매인가요? 이거 향나무는 익은 것 같고요. 동굴이 있어요. 이리 와봐, 여보. 빨리 와봐. 나 혼자 들어가면 무섭잖아. 제가 생각보다 이렇게 겁이 좀 많아요. 이렇게 들어오니까 우와, 오, 저 여기 처음 와봤어요. 우리 아저씨가 처음 데리고 와가지고. 저기가 영남알프스 산장. 우와, 나 이런 거 있는 거 몰랐어요. 이게, 이게 동굴이라기는 그렇게 이게 작은 공간인데 이런 데 있으면 제가 폐쇄공포증이 있어서 막, 막 숨을 못 쉬어요. 그러니까 아저씨 꼭 데리고 <laughs> 다녀야 돼. 그러니까 아저씨가 자기한테 집착한다고 착각해요. 와, 여보, 이게, 이게 뭐죠? 여기 이게, 이게, 이게? 붓, 붓, 창포? 창포 종류 같아요. 근데 이게 씨방이 이렇게 많네요. 우와. 보통 이렇게 이런 개울가에 있는 게 창포 종류 같은데 씨방이 이렇게 많아요. 여기 한 그 꽃, 꽃대에서 다 생겼고요. 저기 뒤에도요. 뒤에도요. 엄청 맑아요. 화질 자체가 되게 맑아요. 실방 뜰까요? 여기에서 실방할까요? <laughs> 우와. 저는 여기 처음 와봐요. 부산에 살아도 아저씨가 처음 데리고 와봐가지고. 근데 저는 오로지 일순위예요. 일. 일만 하고 이제 이래 살다 보니까 음, 고기도 있어요. 올챙인가요?
이거 흔히 보는 건데 이름 잘 몰라요. 음, 소나무 보시겠어요? 우와, 우와, 대박요. 참 예쁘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 폭풍은 없고요. 오, 일단은 그래도 물 옆에 있으니까 물 내서 이렇게 불어오는 바람이 시원해요. 여기가 약간 올라왔으니까 산인 것도 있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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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벚꽃 여기도 씨방이 있는데요. 보이시죠? <gasps> 진짜 보면 지금 이거보다 더 크고요. 이거보다 더 큰데? 음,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음. 음, 바람이 제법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네요. 여기가 포토존이라는데요. 와, 화질 진짜 맑아요. 바위가 까맣다라는 거는 무슨 성분이 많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잘 까맣죠? 물에 들어있는 성분에 따라서 뭐 화산석이거나 이럴 수도 있고요. 근데 하여튼 약수라는 것도 물에 있는 성분에 따라서 여기는 포토존인 것 같아요. 차 한잔 마시고. 와, 예쁘지요? 여기는 영남 알프스입니다. 영남 알프스에서 해그린티비였습니다.
음, 여기 사진 찍는 액자 안에 넣어 볼게요. 하늘을, 하늘을 이렇게 해서 담으려고 하면 이렇게, 이렇게 담아야 되겠다. 이렇게 액자 안에 담아 보았습니다. 이상입니다.